한국 연예계에서 열기 넘치는 세계에서 특별한 소문이 팬들을 흥분시키고 이야기가 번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준호와 윤아가 채널A 텔레비전의 신랑 수업 프로그램에 등장한다는 소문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새로운 커플로 참가한다는 소문은 한국 연예계를 들썩이게 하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이야기는 K-팝 아이돌 2세의 아티스트들 사이의 특별한 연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준호와 윤아는 물론 김준수와 김재중과 함께 오랜 친분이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동료뿐만 아니라 오랜 친구이며 그들의 우정은 몇 년 동안 소중히 여겨져 왔습니다. 이와 관련된 소문에 따르면 4명의 아티스트는 신랑 수업 프로그램에 참가 제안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는 이준호와 윤아가 그들의 관계를 대중 앞에 공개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공식 발표가 나올 때까지 모두가 소문일 뿐입니다. 최신 소식에 따르면 이 커플은 프로그램의 제작진과 MC진과의 회의를 갖고 촬영 계획에 대해 논의한 바 있습니다. 모든 것이 원활하게 진행된다면 프로그램은 내년부터 촬영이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 커플에게 큰 결정일로 신랑 수업과 같은 연애 예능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미디어와 대중의 주목을 받게 될 것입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고자 하는 이유에 대해 물어보면 이준호는 반 농담 반 진심으로 내년에 윤아와 결혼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그는 다른 커플로부터 결혼 생활에 대해 배우고 이해하기 위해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려는 것입니다. 이준호의 달콤하고 배려심 있는 태도는 프로그램의 MC와 제작진이 그의 윤아에 대한 사랑과 섬세한 배려를 지켜본 순간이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준호와 윤아가 그들의 관계를 공개할 것인지 아닌지는 소문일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이 개인적인 삶에서 행복하고 조화로운 관계를 찾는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 모두 이 커플이 자신들의 모든 결정에서 행복과 지지를 찾을 것을 기대하며 그들이 행복하고 의미 있는 미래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준호와 윤아가 신랑 수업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들의 일생을 우리와 공유해준 것에 감사드립니다.